국가보안법 폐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장동 사건과 관련 의혹의 죽음들도 많습니다.
지금 맞아, 국가보안법 폐지돼서는 안 되는데 윤종호라는 새끼가 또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거를 지금 간첩 새끼들이 나서가지고 하고 있는데 제4대 울산광역시 북구청장, 제2대 진보당 원내대표 윤종호. 얘가 지금 국가보안법 폐지에도 거기에 탑승한 인데 일단 더 문제가 되는 건 불체자 강제추방 금지법을 만들었어요. 최근 우리나라에서 불법 체류자의 강제추방 금지법이 발의돼 논란이 되고 있다. 지난 3일 윤종호 진보당 의원 등 16명은 출입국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이라는 이름의 개정안을 국회 입법에 올렸다. 윤 의원은 해당 법안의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으로 현행법은 출국의 대상이 되는 외국인에 대하여 원칙적으로 강제 퇴거 명령을 내리고 예외적으로 출국 권고나 출국 명령을 내리도록 하는 강제 퇴거 명령 우선주의를 채택하고 있다며 그러나 강제 퇴거 명령의 경우에는 인신구속에 해당하는 보호 절차를 수반하게 되어 신체의 자유에 중대한 제한이 발생하게 된다고 주장했다. 그는 이에 외국인에 대한 퇴거 체계를 강제 퇴거 명령 우선주의에서 자진 출국 우선주의로 전환하여 출국 대상 외국인의 자발적인 출국을 유도하고 출입국 관리의 목적을 달성함과 동시에 외국인의 인권을 보장하는 체계를 마련하고자. 아니, 합법적으로 들어와 있는 외국인의 인권을 지켜줘야지만 불법으로 뻗팅기는 새끼들의 인권을 왜 보장해야 되지? 특히 아동이나 장애인, 임산부도 행정조사 과정에서 인신구속 대상에서 제외하지 않고 있어 다수의 아동이나 장애인, 임산부가 인신구속을 겪게 되는 인권침해 문제가. 왜 자꾸 핀트를 어긋나지? 불법 체류자라고, 불법 체류자. 왜 토를 달아? 자국민의 인권은 그렇게 지켜주시나요? 뭐 개풀 뜯어먹는 소리야, 씨.